안녕하세요. 애플이에요. 이거 RIDE 차트인데요. RIDE 차트 일봉 보면 지금 구름대 위를 뚫고 올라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지금 육십 선 위에서 여기 지지받았죠. 그러니까 한번 매수자리를 어제? 어제 매수자리를 한번 준 상태예요. 그래서 매수자리 주고 이제 분할 매수 시작하는 거죠. 만약에 하면 여기서 분할을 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이십 선 위에 주가가 아직 있는데 이게 아, 지금 어, 차트가 돌아가고 있거든요. 장이 끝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마감하면서 이십 선 위에서 멈춰주면 그래도 훨씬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이렇게 다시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위로 이렇게 해서 지지받으면서 이십 선이 이렇게 따라 올라가는 모양, 이런 모양이 되면 조금 더 주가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당연히 육십 선 깔고 올라왔으니까 백이십 선 머리 위에 위고 있잖아요. 그러면 육십 선을 클레임했다는 건 이제 백이십 선 클레임한다는 얘기고, 백이십 선 지금 클레임했다가, 어, 다시 내려앉아서 한 번, 두 번, 세 번 만에 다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도전하는 백이십 선에서 이제 저항을 받고 눌릴지, 여기를 이렇게 몸통으로 뚫고 올라가 줄지. 근데 이건 이제 시장이 어떻게, 어, 흘러가느냐도 중요해요. 지금 뭐 성장주한테 유리한 장이다라고 이제 막 또, 어, 뉴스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힘 받고 이 백이십 선 위로 뭐 몸통으로 올려줘서 이렇게 한 번에 가주면 진짜 좋겠고, 그렇지 않더라도 일단 이십 선을 깨지 않고 육십 선이 상향으로 방향이 틀어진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반기가 되면서는 전기차류 시장들이 좋으니까, 어, 그걸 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인디케이터를 조금 보면, 음, 지금 이렇게 또아리 치다, 근데 사실 이거 지금, 어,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좀 짧거든요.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쳤다가 다시 뭐 이런 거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갈 때, 어, 막 따라붙고 이거보다는 조금 확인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육십 선 클레임하고 다시 눌렸다가 다시 백이십 선까지 클레임하고 눌렸다가 이백 선까지 깔고 자는 자리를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미 홀드하고 계신 분들은 홀드하는 분량을 가지고 이제 더 add를 할까 고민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어제가 add 자리였고요. 어, 이 차트상에서 볼 때 어제가 맞죠? 어, 그러니까 여기 요 부분, 그러니까 어제까지 해서 add 자리였고 오늘 시초가도 add하기 괜찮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일단은 지금 이렇게 팝하고 올랐던 상승분 반납하면서 조정하고 있어요. 추세 없음.
여기 추세 없음. 그런데 얘가 어, 고맙게도 상승으로 이제 방향을 틀어줬죠. 그럴 때 얘가 아, 이제 바닥까지 내려와. 이 둘 다 인디케이터가 혹시 바닥까지 이렇게 다 내려와 준 상태에서 초록색만 어퍼 인디케이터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거 이 모양하고 반대로 되게, 그래서 얘가 위에 백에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 빨간색 로어 인디케이터가 바닥에 붙여주는 모양이 되면 상승을 계속 지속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인디케이터를 같이 보는 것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평선에서 어디에 지지와 저항이 있는지, 저항을 깨는지, 백이십 선을 깨는지, 육십 선에 계속 지지받고 음, 종가가 이십 선 위에 올라앉아서 끝나는지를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에 대해서 믿음이 있으시다면 음, 천천히 계속 모아 가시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어, 많은 전기차 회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퍼센테이지를 갖기보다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얘를 그냥 둬. 그리고 내가 없는 전기차인데 괜찮은 전기차가 있어. 그럼 걔를 새로 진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 포트폴리오 자체에서 이득이 나면 되는 거니까 제가 쓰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막 떡락을 해서 떨어진 ticker가 있는데 나는 홀드는 하고 싶은데 물타는 게 애매모호해. 그리고 시총이 굉장히 작은 회사야. 그러면 그냥 걔는 둬요. 두고 그 피어 업종에서 어 지금 모멘텀을 받았을 때 얘도 오르고 걔도 오르고 다 같이 오를 때 이제 어 조금 더 좋아 보이는 애를 고르면 좋고요. 그렇게 해서 하나를 더 드는 거예요. 하나를 더 들었다가 다 올라가서 저항을 맞고 조정을 받을 때 이제 어 둘 중에 하나를 자르는 거죠. 익절을 하든지 아니면 얘가 다시 내려가서 지지받으면서 어 다시 들어갈 자리를 보든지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이게 차트가 짧긴 한데 그래도 주봉을 한번 볼게요. 그래서 주봉에서는 일단 파동을 완전히 끝내버렸어요. 뭐 이렇게 해서 삼봉 치고, 어, 삼산 치고 파동을 끝냈다가 다시 시작하는 건데 그냥 bull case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는 희망을 갖고 하는 사람들이니까 <laughs> 뭐 주봉으로 봤을 때 한 번 해서 눌렀고 이 파 가야 되겠네. 이 파. 그러면 이 일 파보다 만약에 이제 기준 잡으실 게 여기 일 파잖아요. 일 파 길이가 이 파 길이가 일 파 길이하고 똑같다. 다이다이. 똑같게 나오면 그러면 눌려, 눌리기 전에 살짝 나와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삼 파가 얘네보다 짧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파가 갈 때, 어, 이거 간 폭보다 길게 가줘야 돼요. 더 길게. 더 길게 가준다라고 하면 사실 여기 고점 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이 고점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는지, 그러니까 홀드를 지금은 이제 홀드 차트예요. 홀드 차트니까 이게 이렇게 뚫고 갈 수 있는지 보면 좋은데, 지금 보통 보면요, 이렇게 주봉에서 이렇게 하면 한 번 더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파동이 바로 이렇게 시작하지 않고 한 번 더 눌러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하셔서 주봉의 이십 선이 여기 지금 얼마예요? 십이 불 오십? 그러니까 십이 불 오십이 넘어서는지를 봐야 되겠네요. 십이 불 오십 맞죠? 근데 이게 차트가, 음, 주봉을 십이 불 오십 얼마 안 남았네. 어, 이게 주봉에서 여기를 클레임 했으니까 일단은 여기를 뚫는 모습을 봐야겠네요. 십오 불 팔십구. 백이십 선을 꼭 클레임을 해줘야 되겠네. 그래야지 <clears throat> 파동을, 어, 시작한 거라는 시그널이 되겠네요. 일단 여기를 뚫고 올라가 줘야지. 그래야 여기에 당연히 뚫고 올라가야 되고요. 이 길이보다는 길어줘야 되니까 십구 불 구십 뭐 이 정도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각도 자체는 지금 나쁘지 않아요. 각은 나쁘지 않거든요. 올라가는 상승각은 괜찮은데 지금 일봉에서 하락, 그러니까 채널 한번 그어 볼게요. 하고 채널 위로, 하방 채널 위로 <clears throat> 내려갔다가, 어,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채널 안으로는 들어오지 않고 들어 올렸다가 내린 거니까 여기에서 파동 하나를 다시 끊어서 봐야 되고요. 끊어서 봤을 때 요렇게 파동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 하방, 그러니까 상방 채널하고 다르게 하방 채널은, 그러니까 상방 채널에서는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하방 채널에서는 이렇게 채널 밖으로 빠져나가면 이건 매수예요. 말씀드렸죠. 적어도 횡보, 적어도 횡보 혹은 반등. 근데 반등해서 채널 밖으로 빠져나갔다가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왔어요. 이게 반쯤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그럼 이 채널을 살렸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살렸으면 연결해서 다시 볼게요. 이게 채널 긋기 해보시면 이게 또 엄청 재미, 재미있습니다. 파동만큼 재미있습니다. 여기 요렇게 Middle line. 그래서 지금 상방 채널에서는 이 밖으로 내려가면 조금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음, 죽어라 올라가야겠네요. 그래서 지금 저는 add는 안 할 것 같아요. Add를 할 모양은 아니어 보여요. 일단 홀드는 하는데 이게, 어, 잘못하면, 음, 잘못하면 한 개, 두 개, 세 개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얘를 전고를 이렇게 클레임을 하지 못하고 밑으로 이런 모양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올라갔다가 여기 이, 이 채널의 중간선을 만나는 데가 백이십 선 딱 이 자리네요. 대충 이 자리 되네요. 이, 이 자리에 저항이 있겠네요. 가격대를 볼게요. 가격대가 매칭되는 자리가 있, 막 거기가 맞는지 이쯤이니까 이게 이렇게 가면 빨리 올라가면 여기 음, 대충 이, 이 가격대겠네요. 이 가격대가 십삼 불 육십오 여기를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얘한테는 굉장히 어, 넘어야 할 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여기 갭이 또 있네요. 그래서 얘가 여기서 맞고 떨어졌구나. 그러니까 이 여기 여기가 되게 어, 좀, 음, 이 회사의 그 어떤 넘버들이 아마 되게 부담스러운 자리인 듯해요. 이 가격대가. 그러니까 이 가격대를 넘어설 만큼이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뭔가 좀 받쳐주는 넘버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닝이라든지 어떤 무슨 뭐 계약을 체결했다든지 이런 구, 그러니까 좀 재료가, 재료가 받쳐줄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재료가 받쳐주면서 이, 이 부분을 지금 한번 클레임 했잖아요. 이거는 좋은 거예요. 왜냐면 클레임 이게 갭을 필하고 떨어진 거랑 갭을 필 못한 거랑 굉장히 차이가 크거든요. 그리고 그 위에 갭이 여기 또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러니까 결국에는 백이십 선하고 이백 선을 뚫고 올라가느냐 마느냐 이걸 봐야 하겠네요. 그래서 RIDE는 지금 어, 홀드 맞, 맞고요. 여기에서 지금 볼륨, 거래 볼륨 쌓는 중이고요. 거래 볼륨 쌓는 중이고 이게 또 그러면 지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눌리, 밀리지 않고 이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밀리지 않고 위로 계속 쳐줘야 돼요.
위로 쳐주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이럴 때는 재료가 받쳐줘야 되고 그 다음에 시장의 컨센서스가 받쳐줘야 되는데 전기차 시장이 받쳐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애드는 솔직히 자신 없어요. 잘 모르겠는데 어, 그렇다고 버릴 것 같지는 않아요. 이게 설령 좀 내려온다 해도 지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팔 불 칠십팔 여기는 안 깨, 안 깨줬으면 좋겠네. 그래서 지금 첫 번째로 봐야 할 시그널은 이 아룬이 다 밑으로 내려갔다가 누가 더 튀, 먼저 튀어 올라가는지를 보셔야 되고 이 변동이 굉장히 지금 작, 작은 상태예요. 에이디엑스가 밑으로 깔렸잖아요. 그런데 이 초록색 upper 디엠아이가 위로 끌고 올라가면서 이렇게 위로 다시 올라가면서 이 변동성이 조금 받쳐주면 어, 그러면 이제 상승 기조를 탈 수 있죠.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끊겠습니다.